네, 요즘 저희 교회 집사님, 권사님들 보면서 느낀 게 정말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비만 오면 또 무릎이 아파, 또 서명 받는데 손목이 아파서 서명을 받고 싶은데도 받기가 힘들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좀 찾아봤는데 이 관절하면 딱 떠오르는 상품이 바로 있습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엠에스엠이 정말 유명하죠. 이 식이유황이라고 불리는 엠에스엠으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쇼호스트 진시온입니다. 관절 영양제 하시면 또 다른 글루코사민이나 또 콘드로이친, 뭐 보스웰리아 이런 것들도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그 중에서도 엠에스엠이 잘 나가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효과가 있다는 거죠. 저희가 준비한 이제 상아제약에서 엠에스엠 요거 한번 보여드릴 텐데 저희가 기존 엠에스엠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 프리미엄 엠에스엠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뭐가 달라졌느냐? 네, 여기 한번 보세요. 구십 정에서 삼백육십 정으로 정말 넉넉한 용량으로 업그레이드 된 겁니다. 또 지금 보시면은 천 밀리그램에서 오백 밀리그램으로 약간 사이즈가 다운됐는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천 밀리그램이라며 하고 하면은 약간 목 넘김이 불편하실 수가 있어서요. 알약 사이즈가 이게 지금 천 밀리그램 정도 되면 꽤 크거든요. 그런데 오백 밀리그램으로 낮췄기 때문에 목 넘김 이제 불편 없이 이렇게 편하게 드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 보시면은 포장 방식도 많이 바뀌었어요. 피피 재질 용기인데 이게 한 통에 들어있어요. 아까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한 통에 들어있어서 이걸 계속 먹고 먹다 보면은 먼지도 들어가고 또 이렇게 손에 있는 이런 세균들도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좀 비위생적으로 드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이제 피티피 포장 방식으로 한 알씩 까서 드실 수 있게 바꿔드린 거예요. 이렇게 되시면은 정말 위생적으로 간편하게 또 들고 다니기도 간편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이제 고객님들 생각해서 많이 바꿔드린 겁니다. 네. 또 그렇게 이렇게 또 하다 보면은 엠에스엠이 그러면 정말 어디에 좋은 거냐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엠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관절 연골 건강에 탁월하다. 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관절 연골 건강에 탁월하다고 적혀 있는데 어, 정말 그럼 어, 이게 검증될 수 있는 효과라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검증이 다 됐다는 겁니다. 연구 결과를 통해서 지금 보시면은 시험 대상은 사십 세, 칠십오 세 성인 남녀를 사십 명을 대상으로 했어요. 십이 주간 진행을 했고요. 엠에스엠 육 그램을 매일 섭취하는 방식으로 이제 진행이 됐는데, 여기 보시면 다른 거 볼 필요 없어요. 관절 통증 감소 및 물리적 기능 개선을 확인했다는 겁니다. 그만큼 효과가 있는 게 이제 엠에스엠이라는 거고요. 어, 또 보시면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엠에스엠 플러스 아연, 그 다음 비타민 D까지 들어갔어요. 삼중 복합 기능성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정말 이 비타민 D도 우리나라, 우리나라 보시면 비타민 D가 부족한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런데 요렇게 챙겨가시면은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엠에스엠, 통증, 그 다음에 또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제 비타민 D까지 챙겨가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정말 한꺼번에 이런 일석이조, 삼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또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지는 않지만 부원료 중에서도 해조칼슘이라던가 이런 다른 뭐 N-아세틸 글루코사민 같은 관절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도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가져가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이제 가격 아닙니까? 가격이 정말 저렴해요. 오백 밀리그램인데 그걸 삼백육십 정을 드려요. 총 세 달치 정도 되는 분량입니다. 그런 이 넉넉한 분량을 오만 칠천 원에는 정말 저렴한 가격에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까 그 말씀드린 것처럼 이 포장 재질이 요렇게 바뀌었는데요. 지금 보시면 정말 사이즈가 작아요. 지금 보시면 제 손톱만큼도 안 됩니다. 제 손톱만큼도 안 되는 이런 작은 사이즈로 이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목 넘김이 전혀 불편하심이 없으시고요. 하나하나씩 까서 드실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됐을 때 정말 위생적으로 드실 수 있다는 어, 저희의 장점이 있습니다. 이 섭취 방법도 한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일 일 이 회 한 번 드실 때 두 정씩 드셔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넉넉하게 드실 수가 있으니까요. 아마 이렇게 먹으신 데는 아마 불편함이 많이는 없으실 거예요. 제가 이거를 어, 정말 왜 하게 됐냐면은 저희 이제 회사 직원분들 중에 아버님이 계시는데 아버님이 또 관절 통증을 많이 호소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 엠에스엠을 먹고 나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 그래서 엠에스엠이 정말 효과가 있구나라는 걸 좀 많이 느꼈어요 그때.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관절이 별로 안 좋아요. 아, 지금 저 지금도 약간 이렇게 하다 보면 팔꿈치 통증 같은 게 많은데, 그래서 저도 엠에스엠을 먹기 시작했거든요. 엠에스엠이 먹고 나니까 저도 약간의 이 통증이 좀 줄어드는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자유마을 하시는데도 엠에스엠을 아마 드시면은 좀 그래도 관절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통증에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준비를 하게 됐고요. 다시 한번 가격을 설명드리면은 엠에스엠을 오백 밀리그램짜리를 삼백육십 정을 드립니다. 총 세 달치 정도 되는 분량인데 이 넉넉한 용량을 오만 칠천 원이라는 가격, 정말 오만 칠천 원이라는 가격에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번 기회에 관절이 또 아프시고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일오이이 팔육팔육으로 일오이이 팔육팔육으로 전화 주시면 쉽고 빠르게 주문이 가능하거든요. 이번 기회에 관절 아프신 분들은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네, 많이들 들어와 주셨는데요. 저희가 지금 합리적인 가격으로 관절 케어 제품인 엠에스엠을 가져, 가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정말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가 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다시 한번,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디가 좋은지. 정말 우리가 엠에스엠 제품을 들고 왔잖아요. 근데 저희 이제 기존 이제 엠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이 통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그런데 엠에스엠 프리미엄 제품으로 저희가 이제 정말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뭐가 좋아졌느냐 이렇게 또 말씀, 말씀하실 수가 있으시잖아요.
지금 보시면 많이 바뀌었어요. 구십 정을 삼백육십 정으로 이제 업그레이드 시켰어요. 구십 정을 삼백육십 그램으로 정말 용량이 넉넉해졌죠. 그만큼 저희가 많이 이제 여러분들 생각하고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시킨 겁니다. 그런데 이제 천 밀리그램, 정제 사이즈가 천 밀리그램이에요. 그거를 오백 밀리그램 낮췄는데 이게 그럼 낮으면 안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고요. 천 밀리그램짜리가 이제 먹기 불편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 알약 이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오백 밀리그램으로 낮춰가지고 먹기 편하게 드시라고 오백 밀리그램 사이즈로 저희가 낮춰드린 겁니다. 지금 포장 방식도 좀 많이 변화가 생겼는데요. 피피 재질 용기, 아까 보시면 이게 그 통으로 되어 있는 제품 있잖아요. 통으로 되어 있는 그 용기예요. 그런데 이게 먹다 보면은 또 흘릴 수도 있고, 이걸 손으로 이제 또 먹다 보니까 많이 나오면 다시 넣고 이럴 때 좀 오염이 발생하거나 먼지가 또 들어가는 그런 안 좋은, 위생적으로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변화시킨 거예요. 피티피 포장 방식. 이 포장 방식이 한 알씩 까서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드실 수가 있으세요. 다른 그런 포장 방식보다는, 어, 피티피 포장 방식으로 바꿔서 더 프리미엄 제품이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드실 수 있도록 준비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엠에스엠이 어디에 좋느냐 말씀하실 수도 있잖아요. 엠에스엠 같은 경우에 다들 아시겠지만 관절 연골 건강, 관절 연골 건강에 이제 탁월하다는 겁니다. 특히, 특히 약간 이제 통증 감소에 약간 좀 도움이 많이 돼요. 통증 감소에 많이 도움이 되고, 여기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시험 대상 같은 경우에는 무릎 관절이 약간 불편하신 분들이에요. 시-, 무릎 관절이 불편하신 사십 대에서 이제 칠십오 세의 성인 이제 남녀를 사십 명을 대상으로 했어요. 십이 주간 진행했고요. 엠에스엠 육 그램을 이제 매일 섭취하는 방식으로 진행됐는데, 이걸 보시면 연구 결과가 관절 통증 감소 및 물리적 기능 개선을 확인했다는 겁니다. 이런 연구 결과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왜 다른 제품보다 이제 엠에스엠이 좀 더 좋다, 이런 효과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엠에스엠만으로 끝이 아닙니다. 예, 다시 보시면은 이제 삼중 복합 기능성으로, 삼중 복합 기능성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드렸어요. 엠에스엠 플러스 아연과 비타민 D를 이제 더해드렸는데, 이 비타민 D 같은 경우에도 뼈 건강에 워낙 좋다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런데 이걸 한꺼번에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한꺼번에. 엠에스엠, 아연, 비타민 D까지. 그런데 여기서 여기 이 삼중 복합 기능성에서 끝이 아니에요. 또 다른 이 부원료들 중에서 관절에 더 좋은 게 있어요. 관절에 좋은 게 뭐 해조칼슘이라던가 엔아세틸 글루코사민 같은 것들이 어, 부원료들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관절 건강에 좀 더 좋은 프리미엄 제품이라는 것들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가격 한번 또 설명시켜 드려야죠. 가격이 정말 좋아요. 가격이 정말 좋은 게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백 밀리그램짜리를 삼백육십 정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삼백육십 정을 드리는데도 와, 오만 칠천 원. 오만 칠천 원이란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오만 칠천 원이라는 가격인데요. 이게 세 달치 분량이에요. 한 달로 따지면은 거의 뭐 만 몇천 원 정도밖에 안 하는 그런 저렴한 가격으로 정말 저희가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마 관절이 좀 아프시고 약간 좀 불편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제품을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엠에스엠 프리미엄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거의 뭐 제 손톱보다도 작아요. 제 손톱보다도 작은 게 이게 정말 좋은 게 먹기가 너무 편해요. 제가 이제 먹는 보충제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런 손마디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정말 먹을 때 목에 걸릴까 봐 약간 걱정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 목에 또 걸리고 이럴 때가 있는데 가끔씩 그러면 이 막 쓴맛이 막 올라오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맛있게 좀 그래도 쓴맛을 안 느끼면서 좀 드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어, 정말 이런 부분이 저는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정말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아, 정말 이 엠에스엠이 좋은데 이게 말로만 이렇게 표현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한번 이제 드셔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운동을 하기 때문에 아, 이 관절이 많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걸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관절 보충제 같은 경우에 추천드리면은 항상 이제 엠에스엠을 많이 드셔보시라 이렇게 권유를 해요. 엠에스엠이 정말 이 통증에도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소-, 약간 소염, 항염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염증을 잡아주는데도 이렇게 도움이 많이 돼가지고 이 정말 약간 좀 이 염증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절염이나 이런 게 많으시면은 아마 피로감을 많이 느끼실 텐데, 어, 이런 부분들을 잡아줘서 약간 피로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엠에스엠이 어, 들어가는 이제 뭐 제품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전화 주문 방법 한번 알려드리면은 일오이이 팔육팔육으로 이제 전화 주시면 쉽고 빠르게 가져가실 수가 있으세요. 또 이제 광화문온 앱을 통해서도 가져, 그 구매를 가능한데요. 광화문온 앱을 통해서도 많은 구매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관절이 튼튼해야 무엇을 해도 하실 수가 있어요. 무엇을 해도 좀 쉽게 하실 수가 있는데 이번 기회에 관절이 좀 통증이 있으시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불편하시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아제약 저희 엠에스엠 프림으로 함께 해보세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는 남성용 여름 바지 기획전으로 저희가 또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특히 이제 청바지나 이런 여름 바지 또 구매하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다음 주에 꼭 많이 들어와 주셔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